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제이필티비의 이용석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고민하는 게 뭐죠? 가장 듣기 싫은 말, 늙어 보인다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늙어 보인다, 즉 노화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노화, 과연 어떤 식으로 요즘에 치료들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노화는 시간에 따라 변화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세포 손상의 축적, 그리고 조직 장기 구조 기능의 퇴화, 질병에 대한 감수성 증가를 유발하는 그런 것들을 노화라고 하죠. 결국 사망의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노화에 대한 지식을 향상하고 회춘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생물의학 연구의 최우선 목표이죠. 자, 최근에 주목되고 있는 세포 회춘은 노화된 우리의 세포를 젊게 만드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젊은 특성을 부여한다고 보는 게 좋겠죠. 세포를 젊은 상태로 돌리기 위한 주요 세포, 즉 목표 세포는 역시 줄기세포입니다. 스템 셀이라고 하죠. 자, 우리 줄기세포라는 거는 근육을 만들기도 하고 조혈, 즉 피를 만들기도 하고 신경조직을 만들기도 하고 cardiac cell, 심장세포를 만들기도 하고 간세포를 만들기도 하고 우리 장기, 내장의 세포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로 다 분화될 수 있는 게 바로 줄기세포입니다. 그 중에서 embryonic stem cell에서 배아 줄기세포가 있는데요. 배아의 발생 과정에서 추출을 했어요. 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겠죠. 나는 성체인데 다른 사람의 배아 줄기세포를 우리한테 현실적으로 아직까지는 불가능한 줄기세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되게 발음이 어려운데, 자, pluripotent stem cell이라고 해갖고 흔히 아이피에스씨라고 불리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분화가 끝난 체세포 줄기세포를 분화 이전 단계로 역분화시켜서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실험실 과정에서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역분화된 줄기세포가 다시 발현되면서 혹시라도 암이 발생될 수 있지 않냐 해서 종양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세포가 바로 아이피에스씨라서 아직까지 현실적으로는 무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금 현재 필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세포는 바로 adult stem cell, 성체 줄기세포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의 몸에서 바로 추출한 우리의 줄기세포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중간엽 줄기세포, 즉 mesenchymal stem cell이라고 해갖고 골수에서 뽑아내는 줄기세포가 있고요. Hematopoietic stem cell이라고 해갖고 조혈모 줄기세포, 즉 우리 피에서 뽑아낸 줄기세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편하게 병원 가서 피를 뽑아갖고 줄기세포를 다시 주입할 때 사용하는 방식, 그게 바로 혈액줄기세포, 제이셀 혈액줄기세포입니다. 자, 골수와 혈액이 존재하며 증식과 분화 등을 통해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등의 혈액세포를 만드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혈액세포뿐만 아니라 다양한 조직세포로 분화가 가능하고 골수 속 세포의 만 개에서 만 오천 개 중 하나이며 가장 중요한 거죠.
나이가 들어도 줄지가 않습니다. 즉 사십 대 받으셔도 육십 대 받으셔도 팔십 대 받으셔도 내 줄기세포의 숫자는 줄지가 않는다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줄기세포가 나오고 성장인자가 나오고 에스디에프 원 알파라고 해가지고 줄기세포를 한마디로 여행 가이드처럼 우리 몸에 필요한 곳으로 이동시켜주는 애가 있습니다. 백혈구가 있어가지고 면역 담당 세포로 감염 반응을 억제시키고 면역력을 좀 강화시켜가지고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이는 역할도 해주고요. 혈소판도 있죠. 우리가 PRP 할 때 사용되는 바로 그 혈소판인데요. 주로 생성은 골수에서 되면 지혈 담당을 과정하지만 중요한 거는 치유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alpha granules를 포함하고 있어가지고 줄기세포 자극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조화롭죠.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신 것 중 하나, 바로 피알피와의 비교인데요. 피알피는 굉장히 좀 오래됐잖아요. 똑같이 피를 뽑아서 사용을 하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줄기세포가 있냐 없냐의 차이고 세포 생존율이 높냐 낮냐의 차이입니다. 즉 똑같은 피를 뽑아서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한 가지는 굉장히 많은 줄기세포 좋은 영양분, 그리고 세포 생존율이 높고, 또 한 가지는 세포 생존율이 좀 낮지만 좀 편하게 그리고 가성비 좋게 받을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죠. 줄기세포를 시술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이셀 줄기세포의 정맥주사입니다. 나의 줄기세포를 다시 정맥으로 이식하는데요. 정맥으로 이식되기 때문에 바로 우리 혈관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몸에서 필요한 곳으로 직접 갈 수가 있겠죠. 새로운 혈관을 신생하여서 원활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항노화 작용 및 피로 회복 개선에 매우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요. 간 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 재생력 강화, 그리고 노화 지연을 일으켜줍니다. 자, 제이셀 줄기세포 피부 재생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를 농축하여 재생이 필요한 피부 진피층으로 직접 이식, 즉 주사로 이식해드리는 시술입니다. 진피층에 주입된 줄기세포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재생하여서 자연스러운 피부결 보정과 탄력을 채워드리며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면역 강화, 콜라겐 재생, 피부톤 개선, 그리고 탄력 주름 개선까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죠. 자, 농축된 나의 줄기세포를 피부에 바로 주입하거나 미세한 절개를 통해 캐뉼라라고 긴 대롱 같은 그런 주사 바늘을 통해 가지고 진피층에 뿌려주는 방법으로 시술하는데요. 얼굴 위에도 목과 데콜테까지 관리가 가능하면서 부분적인 흉터 재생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줄기세포 피부 재생 시술을 통해서 이식된 줄기세포는 진피층의 엘라스틴과 콜라겐을 재생시켜갖고 피부 탄력도 높여주고, 그리고 잔주름 개선 효과는 물론이고 피부톤까지 개선을 해줍니다. 아이와 같은 피부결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즉 피부 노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성 피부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면역 이상, 해독 기능 저하, 심폐기능 저하, 피부 면역력을 높여 아토피 피부염의 발생도 저하시킵니다. 그리고 각종 세균 및 바이러스 외부 자극으로부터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것을 피부 면역력 강화를 하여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줍니다. 피부 면역 강화, 밸런스 조절, 아토피 개선, 그리고 건선까지 개선을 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탈모에도 효과를 좋은데요. 줄기세포를 탈모 부위에 이식을 하게 되면은 얇아진 머리카락은 굵고 힘있게, 그리고 모낭세포의 증식과 모발의 성장 촉진, 모발 개수의 증가, 모발의 굵기가 굵어지는 효과로 탈모 치료를 합니다. 즉 모근 강화, 모낭세포 증식, 모세혈관 신생, 모발 성장 촉진 뿐만 아니라 개수 증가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탈모의 모든 치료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삼 개월 후부터 보통 느껴지기 시작하는데요. 반년이 지났을 때 굉장히 촘촘해졌죠. 즉 탈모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당장 일주일 후가 아니라 한참 지난 다음에 좋아지니까 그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술 전에는 좀 비어있는데 비어있는 부분에 줄기세포를 주사를 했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촘촘하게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줄기세포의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날까요? 자, 일 번. 보통 삼 개월 후부터 나타납니다. 받자마자 바로 좋아진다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우리 세포가, 줄기세포가 가서, 자, 줄기세포가 가갖고 우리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기간 자체가 보통은 삼 개월 이상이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줄기세포는 실질적인 노화를 예방합니다. 수액으로 받았을 때는 우리 온몸의 장기들을 노화를 예방하고, 그리고 피부에 받았을 때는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고, 두피에 받았을 때는 두피의 노화를 예방합니다. 아니, 아니죠. 노화를 예방이라뇨. 심지어 노화를 예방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돌아가서 젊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노화 예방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이 젊어질 수 있다라는 굉장히 좋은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수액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은 피부라든지 두피에 시술을 할 때는 통증이 따라온다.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수면 마취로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 그리고 마취크림을 좀 오래 발라서 할 수가 있고요. 붓기가 멍이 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의 스케줄을 조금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나요? 줄기세포는 실제 내 몸을 젊어지게끔 만들어지는 굉장히 놀라운 시술입니다. 이 좋은 시술은 내 몸이 젊어지는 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액을 받건 피부에 주사를 하건 두피에 주사를 하건 최소 삼 개월 정도는 기다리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개월이 뭐 대수인가요? 내가 어려지는데 말이죠. 자, 세포 회춘의 가장 키포인트는 역시 줄기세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젊어지실 겁니다.